안녕하세요, 원용석입니다. 오늘도 원용석의 진실정치 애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자, 중요한 날이었어요. 제가 연방 하원의원 435명 중에 제가 개인적으로 가장 존경하는 의원이라고 그랬죠. 짐 조던. 이런 분이 미국을 이끌었으면 좋겠습니다. 나중에. 예. 짐 조던, 도널드 트럼프 지지를 받았습니다. 그러니까 공화당 연방 하원 의장으로요. 그러니까 도널드 트럼프는 출마 안 하는 거죠. 예, 하원 의장직에 뭐 그런 얘기들이 많았지만, 그리고 고려했다는 뉴스도 있어요. 실제로. 그런데 트럼프하고 이제 뜻을 같이 하는, 예, 짐 조던 연방 하원 의원 그리고 법사위원장을 차기 하원 의장으로 지지하고 나섰습니다. 예. 이분은 뭐 여기서는 이제 그 자켓을 입은 모습인데요. 평소에 이렇게 자켓을 안 입죠. 예, 마이를 안 입습니다. 저는 이분이 진짜 됐으면 좋겠어요. 예, 정말로 미국을 위해서. 트럼프는 Truth Social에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. 조던 법사위원장이죠. 법사위원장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. 그는 훌륭한 하원의장이 될 것이고 내 완전하고 전적인 지지를 받고 있다. 그러면서 그는 범죄, 국경, 군대 및 참전용사, 수정헌법 2조에 대해 강경한 입장이다. 짐, 그의 아내 폴리, 그의 가족은 모두 훌륭한 사람들이다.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. 수정헌법 2조는 무기를 소장하고 휴대하는 국민의 권리는 침해할 수 없다는 미국인 총기 소유를 합법화한 조항입니다. 앞서 공화당 소속 케빈 머카시 전 하원의장이 지난 3일 공화당 강경파 반란으로 축출됐죠. 예. 뭐 강경파만 있었던 건 아닙니다. 뭐 낸시 메이스 의원 같은 경우에도 원래 기득권 쪽인데 이번에 반대표를 던졌고요. 아, 저기 그러니까 쫓아내는 거, 케빈 머카시 축출에 찬성표를 던졌다고 해야겠죠. 그리고 이끈 거는 맷 게이츠 연방 하원 의원입니다. 예, 맷 게이츠는 3년 뒤에 주지사 선거로 출마할 것 같고, 팬이 많아요. 전국구 스타입니다. 예, 맷 게이츠 같은 경우에도. 예. 게이츠도 정의파 의원 중 한 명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. 예. 기본적으로 Freedom Caucus가 좋은 caucus고, 여러분께서 Freedom Caucus를 지지하는 게 좋다고 저는 봅니다. 자, 짐 조던 의원이 연방 하원의장이 되면은 우크라이나 지원금은 이제 더 이상 없을 거다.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 사실 맷 게이츠가 케빈 마카시 축출한 이유가 우크라이나 더 이상 돈 주지 말자, 이건 놓고 이제 둘이 충돌해서 그런 거예요. 맷 게이츠는 절대 주지 말자 이 얘기거든요. 우크라이나한테 왜 우리가 계속 이렇게 퍼주기를 해야 되는 겁니까?
푸틴이 그랬어요. 서방 국가들이 도와주지만 않았다면 우크라이나를 그러면 일주일 만에 이거 전쟁 끝났다고. 맞아요. 이거 전쟁 초반에도 거의 한 달 만에 다 끝나는 일이었습니다. 근데 서방 국가가 다 이렇게 지원해서 특히 미국이죠. 뭐 서방 국가라고 하는 건. 그러면서 이제 전쟁이 장기전이 된 겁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께서 그 mainstream media 보도에 속으면 안 돼요. 아, 러시아가 우크라이나 전에서 고전하고 있는 초반에 막 그런 얘기도 나왔잖아요. 그게 다 미국이 우크라이나 도와줬기 때문이죠. 만약에 미국이 그때 안 도와줬으면은 한 달 안, 뭐 어떤 사람들은 3주 안에 끝났을 거다. 이렇게 예상을 많이 했습니다. 군사 전문가들이. 그러니까 mainstream media 이런 뉴스, 우크라이나 뉴스도 곧이곧대로 믿으면 안 돼요. 여러분께서 지금쯤에는 아실 겁니다. 뉴욕 와포, CNN 전부 다 가짜 뉴스라는 거. 자, 스티브 스컬리스 공화당 하원 원내대표도 출마 의사를 밝혔습니다. 예, 저는 스티브 스컬리스보다는 조던 의원이 훨씬 더 잘할 거라고 봐요. 지금 공화당이 간발의 의석차로 다수당 자리를 유지하고 있다는 점에서 사실상 공화당 전체 하원의원 지지를 받아야 하원의장이 될 수 있는데요. 예, 하원의장 당선을 위해서는 몇 표가 필요하죠? 예, 218표가 필요합니다. 435에서 절반, 그리고 한 표 더 필요한 겁니다. 짐 조던 의원은 정말 그 트럼프 러시아 내통 스캔들이 다 조작되고 사법부가 무기화됐다는 건 예전부터 몇 년 전부터 계속 얘기를 해왔습니다. 예, 그리고 굉장히 똑똑해요. 논리정연하게 얘기를 잘합니다. 아, 지금 트럼프 인기가 천정부지로 치솟고 있습니다. 제가 볼 때는 이상이 없는, 진짜 장난질이 없는 트럼프가 이길 가능성이 저는 한 7, 80% 된다고 봅니다. 예. 근데 장난질을 할 가능성도 저는 높다고 봐요. 2020년은 저는 여러분께서 제가 그 선거를 어떻게 생각하는지 잘 아실 겁니다. 근데 힐러리 클린턴이 또 이상한 소리 하고 나왔습니다. There needs to be a formal deprogramming of the Trump cult members. 트럼프 지지자들이 다 그냥 컬트 멤버들이래요. 어처구니가 없습니다. 자, 그리고 텍사스, 플로리다 주지사들이 난민들, 불체자들, 시카고, 뉴욕, 뭐 DC 이런 데 보내고 있지 않습니까? 이제 드디어 정신 차린 것 같아요. 시카고 시장 같은 경우에도 멕시코 국경 닫아야 된다는 식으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 LA 쪽에도 버스, 불체자들 실은 버스 한 10번 이상 왔죠. 그리고 좀 전에 트럼프 인기가 천정부지로 치솟고 있다고 그랬는데 지금 3쿼터, 3분기에만 4,500만 불 이상 모금했습니다. 엄청난 거예요. 론 드산티스보다 7배가 많습니다. 손에 쥔 현찰이 현금 보유액이죠. 여러분께서는 어떻게 보십니까? 트럼프가 내년 11월 바이든을 이길까요? 아니면은 민주당에서 지금 바이든이 인지력 문제가 된 게 어제 오늘 일이 아니지 않습니까? 민주당이 개빈 뉴섬 아니면 카말라 해리스 아니면은 뭐 미셸 오바마 대선 후보를 대체할 것 같습니까? 예, 여러분 생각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. 진정 이번 시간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